네, 안녕하세요. 손인선입니다. 오늘은 지난 비디오에 이어서 역시 Einstein입니다. 제가 요즘 Einstein 쪽에 좀 관심이 생겨서 보고 있는데요. 지난번에 했던 거는 이제 prediction builder라 그래서 Einstein의 가장 기본적인 기능 중에 하나고요. Salesforce의 플랫폼 및 뭐 Sales Cloud, Service Cloud 등을 구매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기능입니다. 일반적으로 machine learning이라고 불리는 기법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machine learning을 이제 실제 하려면 뭐 resource 같은 것도 많이 필요하고요. 뭐 잘 아시다시피 엔비디아로 뭐 대표되는 GPU 같은 게 많이 필요하죠. 또 프로그래밍도 필요하고요. 근데 이런 부분이 없이 Salesforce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만을 활용해서 바로 유용한 알고리즘을 사용하고 그 이를 통해서 어떤 향후에 일어날 미래에 대해서 예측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오늘은 그 예측된 scoring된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Einstein Next Best Action이라고 되어 있고요. Next네요. NBA라고 보통 부릅니다. 이 Salesforce 안에서는. 그래서 Next Best Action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앞서 지난번 비디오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이제 뭐 scoring을 했었죠. 이 scoring된 결과를 그러면 뭐 scoring 그대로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 아니면 scoring 보고 결국 또 사람이 어떤 작업을 해야 되는 것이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그 prediction의 결과를 실제 어떻게 활용할 거냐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것처럼 list view를 통해서 볼 수 있는 겁니다. 일단 스코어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스코어가 높으신 분부터 이렇게 sort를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각각 뭐 contact을 열고 거기에 대해서 뭐 어떤 뭐 오퍼를 한다던가 하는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사람이 직접 매뉴얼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을 거고요. 또 하나는 이제 그 우리 Lightning에 보면은 뭐 custom Lightning component를 만든다든지 해서 그 레코드에다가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레코드에다가 실제 component를 넣어가지고 그 레코드의 값을 가지고 레코드 page view 있죠? 그 페이지 레이아웃에다가 어떤 Lightning component를 넣어가지고 뭐 보여준다거나 하는 형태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찌됐건 이게 scoring이라는 하나의 필드가 되었기 때문에 이 필드의 가격, 값을 보고 뭐 process builder를 태워가지고 어떤 정도 if then 해가지고 뭐 몇 점 이상이면 어떻게 작업을 할 것인가 라고 할 텐데, 이건 약간 좀 static 하겠죠. 뭐 할 때마다 값을 변경을 해줘야 된다거나 하는 좀 불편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쓸 수 있는 게 이제 NBA strategy라는 거예요. 그래서 Next Best Action에 보면은 strategy builder라는 게 서로 추가가 됐습니다. 이전에 process builder, work 뭐 flow builder 이런 게 있었는데 이제 strategy builder라는 걸 통해서 기존의 어떤 값을 가지고 활용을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에 있는 NBA strategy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Einstein Next Best Action은 말씀드린 대로 최상의 추천, recommendation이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최상의 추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솔루션입니다. 역시 Lightning 플랫폼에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뭐 Lightning 플랫폼뿐만 아니라 이를 기반으로 하는 Salesforce의 Sales Cloud, Service Cloud 혹은 마케팅 클라우드, 커뮤니티 등에서도 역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Prediction Builder는 custom object나 standard object 하나의 object만을 기반으로 해서 machine learning을 합니다. 하지만 이 Next Best Action은 Salesforce에 있는 데이터뿐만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데이터, 뭐 Salesforce 외부의 on-premise라든가 아니면 타 뭐 클라우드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역시 함께 취합을 해서 어떤 비즈니스 규칙이라든가 recommendation, 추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시간에 빨리 뭐 동료라든가 아니면 고객에 대한 통찰력을 지원합니다. 이때 동료란 거는 그러니까 employee가 되겠죠. 점점 이제 이 Salesforce Cloud가 이전에는 customer를 상대로 하는 게 굉장히 많았지만 요즘은 이제 employee에 관련된 employee experience 부분도 많이 강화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통찰력, insight라고 하죠. Insight를 제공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기존의 Lightning 플랫폼과 함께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Lightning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flow라든가 여러 가지 그런 tool들이 있잖아요. 앞서 나왔던 뭐 Process Builder라든가 이런 tool들을 그대로 다 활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tool들을 활용해서 어떤 자동화를 이룰 수도 있습니다. Next Best Action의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왼쪽에 보시다시피 recommendation이 있어요. 즉 어떤 상황, 각각의 상황별로 해당하는 recommendation을 미리 작성을 합니다. 미리 작성을 해두고 그 recommendation의 내용을 가져와서 밑에 보시면 이제 Einstein Prediction Builder라든가 이 다음에 말씀드릴 게 Discovery인데요. 이런 추측, 예측하는 tool을 활용을 해서 어떤 scoring 결과들을 가져오죠. 그런 결과들과 그 다음에 우리 회사의 업무 규칙 등을 함께 mix를 해서 strategy builder라는 걸 태워요. 이 strategy builder를 태워서 적당한 이 고객에 대한, 이 contact에 대한, 이 account에 대한 혹은 나의 옆에 있는 뭐 colleague, employee에 대해서 적절한 추천을 취합을 해내서 그 내용을 Salesforce 사용자에게 표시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뭐 보셨듯이 뭐 숫자만 scoring만 나오는 걸 가지고 아, 내가 이 점수면은 뭐 이걸 어떻게 해야겠네 라는 어떤 정성적인 게 아니라 좀 더 정량적으로 정확하게 추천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 Next Best Action의 구조입니다. 이 Next Best Action은 아까 계속 말씀드렸지만 단순히 플랫폼만 쓰는 건 아니고 뭐 Salesforce에 있는 Sales Cloud라든가 Service Cloud 등에서도 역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recommendation이 뭐냐? 뭐 추천이라고 보통 여기서는 번역을 했는데요. 그러니까 앞서 나왔던 prediction이라는 게 있잖아요. Prediction은 문제의 객체에 대해서 뭔가를 말한다는 거죠. 뭐냐면 즉, 아, 이 사람은 아마 골프를 좋아할 것 같다. 어떤 뭐 machine learning을 돌려보니 아, 이 사람은 우리 고객의 이 테스트 데이터와 실제 scoring을 해보니 아, 이분은 아무래도 골프를 좋아할 것 같다. 그렇다면 추천은 그 사람의 그러면 뭐 가장 멋진 뭐 골프 바지를 추천 판매를 한다던가 하는 형식으로 이 Salesforce를 사용하는 사용자에게, 에이전트에게 recommend를 주는 거죠. 그 recommend에 기반하여서 실제 에이전트라든가 하는 분들, 뭐 sales rep이라든가 이런 분들은 그 고객에게 제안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예측하고 prediction하고 recommendation은 사실 완전히 별도예요. 그렇기 때문에 prediction에서 사용한 어떤 결과를 사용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닌 뭐 Marketing Cloud라든가 Commerce Cloud 이런 데서 나오는 데이터를 가지고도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recommendation이라는 건 사실 standard object입니다. 그래서 Salesforce의 standard object이기 때문에 누구나 수정하실 수 있고요. 뭐 좀 더 정확한 recommendation을 위해서 custom field를 많이 파서 목적에 맞게 수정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부의 데이터, 뭐 generate node라는 건 이제 strategy builder에서 나오는 건데 이 generate node를 통해서 외부에 있는 데이터를 역시 가져와서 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recommendation이라는 standard object는 밑에 있는 필드들 여섯, 한 일곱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필드들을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이 필드에 더 추가적으로 custom field를 더 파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next best action 하시려면 다섯 가지의 순서를 밟아가면 됩니다. 라이프 사이클인데요. 첫 번째, 방금 전까지 말씀드렸던 recommendation을 define 하는 겁니다. 그리고 strategy builder를 통해서 정말 strategy를 전략을 구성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인 insight를 다 연계할 수 있게, 통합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리고 실제 고객에게, 아, 사용자에게 recommendation을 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소스 데이터에 입각해서 나는 이런 recommendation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사용하시는 분은 이 recommendation에 뭐 따르셔도 되고 안 따르셔도 됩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따르게 되면은 그 다음 작업들이 역시 follow-up이 되게 돼 있어요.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바지를 추천하십시오 했다면은 그걸 뭐 yes를 누르게 되면은 실제 그 고객의 contact 정보로 들어가서 뭐 어떤 데이터를 뭐 가공을 해서 뭐 이메일을 소개해 준다든지 하는 작업들을 하실 수 있게 하는 다섯 가지 작업 순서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아까 그 다섯 가지 대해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요. Recommendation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보통 이제 recommendation 그 standard object를 쓰게 되면 좀 static하게 되겠죠. Static하게 되는 것도 있지만 그거와 더불어서 이제 뭐 어떤 결과, 뭐 순서 값들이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뭐 flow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recommendation에 custom field를 더 추가한다든지 그래서 조금 더 flexible한 recommendation을 만들 수 있어요. 그냥 숫자에 입각해서 몇 프로 몇 프로는 무조건 이거 라는 것도 가겠지만 거기에 그 해당 고객, 뭐 해당 contact의 어떤 필드의 정보를 보면서 가감을 할 수 있는 거죠. 조금 더 추가적으로 변형을 해서 조금 더 맞게 recommendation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recommendation은 뭐 user가 define 하실 수도 있고 external 시스템에서 가져오실 수도 있고 뭐 이제 이번 Dreamforce to You 2020년 그래서 발표가 됐는데요. Einstein Recommendation Builder를 통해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Strategy Builder예요. 약간 좀 해상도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요. 그래서 기존의 Flow Builder하고 동일하게 생겼어요. 생겼는데 다만 조금 다른 거는 이제 뭐 element가 좀 달라졌죠. 그래서 유사하게 마우스로 drag and drop을 하면서 이 strategy를 마음껏 조정하실 수 있게 설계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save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기존에 여기 이 strategy에서 사용하는 object를 기반으로 해서 테스트도 돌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Interaction Studio, 저기 마케팅이 있죠. 마케팅 클라우드라든가 아니면 Einstein의 Discovery, 그 다음에 뭐 외부에 있는 다른 서비스들, 뭐 Watson이라든가 아니면 구글의 BigQuery 같은 여러 가지 시스템에 있는 데이터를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통찰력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insight가. 네. 그래서 이런 형태를 통해서 뭐 데스크탑 콘솔이라든가 챗봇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결과를 뭐 backend에 있는 다른 시스템들이 있죠. 뭐 on-premise라든가 아니면 고객분들이 사용하시는 타 시스템의 데이터를 넘겨준다거나 아니면은 왼쪽에 보시듯이 저희 콘솔에서 이 recommendation 형태로 해서 각각의 레코드, 뭐 각각의 상황에 따라서 적당하게 뭐 strategy를 통해서 만들어진 생성된 recommendation을 이렇게 추출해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recommendation, 마지막에 이제 autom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각각의 recommendation에서 yes, no가 보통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 내가 따를 때는 뭐 스크린을 띄워서 어떤 데이터를 뭐 더 추합을 한다거나 아니면 어떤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해서 DB를 업데이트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레코드를 오픈을 해서 거기에서 뭐 이메일을 눌러가지고 실제 어떤 고객에게 뭐 이런 recommendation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메일 template을 통해서 만들어진 이메일을 쏴서 뭐 그 다음 작업을 할 수 있게 한다거나 하는 형태로 하실 수 있고요. 마케팅 journey 쪽도 마찬가지로 해서 뭐 케이스를 오픈 업데이트 해가지고 뭐 contract을 뭐 send를 한다거나 하는 형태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시면은 이 Strategy Builder, Next Best Action은 현재 Salesforce 플랫폼에 있고요. 하지만 인풋 그리고 아웃풋에 굉장히 많은 유연성을 가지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Sales Cloud, 뭐 Service Cloud, 마케팅, Commerce, 그리고 플랫폼 등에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뭐 잠재 고객, 그다음 opportunity, account 등에 대해서 적절한 상황에 맞춰서 뭐 insight를 제공하는 거죠. 뭐 예를 든다면은 뭐 제가 담당하는 account가 있는데 이 account에 제가 최근 뭐 90일 동안 뭐 방문을 안 했어요. 그랬다면 방문을 하십시오 라고 하는 recommendation을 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upselling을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고객이 계속 Service Cloud를 통해서 보니까 뭐 계속 annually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뭐 거기에 추가적으로 upselling을 한다던가 cross selling 할 수 있는 정보들을 에이전트에게 경보로 줄 수 있고요. 그다음에 마케팅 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캠페인 결과 같은 것을 통해서 뭐 좀 더 참여 가능성이 높은 것 같은 고객분들을 좀 골라서 그분들에게 아, 이분은 참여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라고 해서 다시 마케팅 클라우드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던가 아니면 뭐 웹사이트에서, Commerce Cloud죠. 웹사이트에서 고객의 행동이 engagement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이 engagement를 추적하면서 아, 이분은 이런 제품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제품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어떤 권장, 추천을 하실 수 있는 형태로 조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use case가 밑에 하나씩 있는데요. Sales Cloud 같은 경우는 이제 upselling 판매 혹은 뭐 계정의 포트폴리오 어떤 가이드라인을 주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업 지원 가이드라인을 줄 수 있어요. 뭐 90일 동안 방문을 안 하셨네 하면 뭐 방문하십시오. 아니면 뭐 이메일을 뭐 보내시든가 어떤 contact을 하십시오 라는 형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를 통해서 뭐 매출이라든가 판매 생산성 같은 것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Service Cloud 같은 경우는 이제 프리미엄 고객에 대해서 upselling을 한다거나 아니면 고객의 onboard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런 onboard라든가 서비스에 대해서 뭐 notification 할 수 있는 것 등을 통해서 뭐 선택을 극대화하고 그다음에 CSAT 쪽도 역시 강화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케팅 클라우드는 뭐 유사합니다. 그래서 digital offering 지원을 해서 채널을 좀 확장을 한다던가 그다음에 서비스 내역을 기반으로 해서 디지털 환경을 변경을 한다던가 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밑에 Einstein Next Best Action에 커넥터가 있어요. 얘가 아무래도 인풋이라든가 아웃풋에 굉장히 많은 서비스를 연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커넥터들이 어댑터라고 불릴 수도 있는데요. 이런 커넥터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커넥터들을 통해서 타 시스템, 타 뭐 클라우드라든가 서비스들을 연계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도 뭐 onboarding이라든가 뭐 파트너들 있잖아요. 뭐 파트너들이라든가 이런 데 제안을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플랫폼이란 건 이제 일반 custom 앱이죠. 예, 플랫폼을 통해서 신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을 때 그 신규 어플리케이션에서도 뭐 직원의 onboarding을 처리한다던가 아니면 의사결정 트리 프로세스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대해서 뭐 지침, 가이드라인을 준다던가 하는 형태를 통해서 조금 더 그냥 단순하게 뭐 인풋, 아웃풋을 통해서 간단하게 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스마트한 앱을 구축할 수 있도록 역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데모를 보여드릴 건데요. 앞서 만들었던 Prediction Builder에서 만들었던 그 데모를 연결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recommendation이라는 builder, recommendation이라는 데이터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App Launcher에서 recommendation, 이게 이제 standard object이기 때문에 recommendation을 클릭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각각에 맞는 recommendation을 하는 거죠. 아까 보셨듯이 그 스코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스코어가 몇 퍼센트냐에 따라서 이런 scoring에 따라서 어떤 discount를 한다든가 하는 recommendation을 줄 겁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recommendation을 더 추가를 하고요. 그리고 strategy builder에 가서 거기서 이제 이런 새로운 strategy를 하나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거기 workflow처럼 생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strategy를 작성을 할 겁니다. Strategy 작성하는데 일단 load라는 게 나와요. Load라는 건 뭐냐면 recommendation 우리가 만들어 놓은 거 있잖아요. 그 recommendation을 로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recommendation은 이제 굉장히 많잖아요. 그 중에 내가 이 strategy에 맞는 recommendation만 골라올 수 있는 것을 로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로딩할 수 있는 element들을 만들고요. 그래서 이렇게 element를 만들고 그 element들에서 실제 이제 branch selector라는 게 있어요. 이 selector를 통해서 어떤 로딩된 데이터를 내가 쓸 거냐, 어떤 로딩된 recommendation을 쓸 거냐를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이제 점수별로 나눠지죠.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그 record dot velocita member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이제 scoring 된 값이에요. 네, 그래서 이 값을 통해서 조금 더 수정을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likelihood가 뭐 30이면 어떤 작업을 한다거나 뭐 이런 작업들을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되면 이제 best action이 됐어요. 그래서 recommendation이 선정이 됐어요. 이 선정이 되면 그거 실제 이제 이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contact에 그 next best action을 띄우려고 해요. 그래서 이 App Builder에 가보시면 Einstein Next Best Action이라는 component가 있습니다. 이 component를 드래그를 해서 이쪽으로 갖다 놓고요. 그리고 해당하는 strategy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선택하게 되면 이 contact의 정보에 있는 scoring 값을 가지고 그 scoring에 매핑되는 recommendation 값을 이곳에 보여주는 형태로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게 이제 이전에 만들었던 prediction builder입니다. Veloster Member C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고요. 이제 오늘은 Next Best Action이니까 Next Best Action인데요. 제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만들어 놓은 걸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노드를 3개를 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노드가 있어요. 이제 이 노드는 뭐냐면 likelihood의 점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점수가, 자, 열어볼까요? 점수가 아니, 이거는 이제 로딩하는 건데 recommendation에서 로딩을 하는 겁니다. 제가 다시 recommendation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recommendation이라는 object가 있고요. 이 recommendation에 보면은 이제 제가 전체적으로 한 4개 정도 되어 있고요. 그래서 요 각각 하나하나가 약간 static한 recommendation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뭐 10%의 뭐 디스카운트를 해준다든가 15%의 디스카운트를 하다든가 20%의 디스카운트를 하는 이런 recommendation을 만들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약간 static하죠. 일단은 오늘은 이제 데모니까 static한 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 세 가지의 로딩을 하고 그 다음에 현재 멤버면은 뭐 20%를 DC를 해줘라 형태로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elector를 보시게 되면 아까 보셨던 likelihood가 자, 30보다 높으면 이 join Veloster를 recommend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20에서 30% 같은 경우에는 10%의 DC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20% 이하이면은 뭐 15%의 DC를 해서 이런 recommendation을 실제 고객에게 제시를 하는 거죠. 제시를 해서 이쪽으로 멤버십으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하는 형태로 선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Veloster가 얘기했던 이제 true 같은 경우에는 뭐 가입을 한다든가 20%를 더 추가를 해준다든가 할 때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테스트가 있는데 테스트에서 제가 contact을 하나 눌러 볼 거예요. 이 contact을 누르면 이분은 이제 전체 정보는 안 나오지만 이분은 10% DC예요. 네, 10% DC를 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렇게 아마 화면에 나올 거예요, 향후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시 이쪽으로 가보면 contact에 가보죠, 그러면. 자, contact에 예를 하나 들어야 되니까 아까 보시면은 10%, 그 다음에 20%, 20%대, 그다음에 30% 이상이거든요. 그래서 뭐 10%대 하나 눌러보죠. 자, 페픽시 크레슨가를 눌러보면 여기 보시면 왼쪽에 Next Best Action이 있어요. 이건 어떻게 만들었느냐? 자, 다 아시겠지만 edit page가 있죠.
Edit page를 누르면 Lightning App Builder로 갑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Einstein Next Best Action이에요. 제가 이걸 이쪽으로 drag and drop을 한 거고요. 이 drag and drop을 하게 되면은 strategy를 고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여기는 이제 strategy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요 NBA strategy를 선택을 한 겁니다. 그래서 save하고 activation 하게 되면 요 화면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보신 내용이 다시 나오는데 이분은 디테일에 가보면 18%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strategy에서 봤던 요거에 걸리는 거죠. 그래서 요 15 요건데 이거를 select해서 보시면은 20% 이하 같은 15%를 discount 할 수 있는 걸 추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가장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내용이 이제 Next Best Action을 실제 사용하는 가장 간단한 데모였고요. 근데 <laughs> 이건 좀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너무 간단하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이건 데모인데 실제로는 조금 더 유연성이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generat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generate라는 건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건데 이제 제가 어떤 뭐 account를 열었어요. 만일 account를 열게 되거나 어떤 user contact을 열게 되면 아, 이 account에 interaction이 그러니까 어떤 작업이 sales가 135일 동안 없었어요. 뭐 90일 이상 뭐 이런 게 있었겠죠. 그래서 135일 동안 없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빨리 contact을 좀 해봐라 라고 하고 이건 이제 sales rep이겠죠. Sales rep한테 아까 보셨던 오른쪽 화면에 이런 내용이 뜨게 되는 거죠. 그래서 뭐 contact을 해봐라 라고 이제 Einstein이 추천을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뭐 아니면은 이제 그 뉴스라든가 아니면은 뭐 해당 contact이 있잖아요. 해당 account가 있잖아요. 뭐 account의 정보에 관련된 어떤 정보를 취합을 해줘 가지고 그게 이 Einstein의 Next Best Action에 띄워주는 거죠. 약간 뉴스 같은 거기도 하고 토픽 같기도 하는데 그래서 해당 정보를 줄 수 있는 어떤 뭐 홈페이지라든가 뭐 사이트, 어떤 뭐 정보를 제공해주는 사이트가 있다면 그 사이트에 이 account의 내용을 들고 가서 이 account에 있는 어떤 정보를 들고 가서 이 내용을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여하튼 이제 인도를 예를 든 건데요. 인도의 뭐 위키피디아에 인도에 관련된 위키피디아를 뒤져보니 뭐 뭄바이가 어떻게 됐고 뭐 콜카타가 이런 이런 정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잡한 프로그램을 짜지 않더라도 이런 Einstein Next Best Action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insight를 주실 수가 있어요.
Enhance 같은 경우에는 앞서 보셨듯이 이제 우리가 recommendation이나 object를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굉장히 어떤 Einstein 자체에서 prediction이라든가 이런 정보에 의해서 scoring 된 정보만을 가지고 가는 거죠. 근데 사실 거기에는 더 추가적인 감안 사항이 생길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나이가 되겠죠. 이분은 점수는 좀 낮지만 나이가 좀 많은 것 같고, 그리고 뭐 income 뭐 이런 게 좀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추가해서 아, 이분은 그러면 조금 더 유연하게, 그래서 기존의 recommendation에서 넣어 놓았던 static 데이터를 여기서 enhance 할 수 있어요. 그 내용을 무시를 한다거나 아니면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뭐 조금 더 뭐 DC를 준다거나 뭐 이런 형태로 enhance 할 수 있는 방법도 제공을 합니다. 그리고 외부에 있는 데이터도 역시 가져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외부에서 어떤 외부 시스템들 뭐 하는 건데, 얘 같은 경우에 이제 Heroku라고 저희 이제 Salesforce 플랫폼인데, 이 플랫폼에 있는 그러니까 endpoint인데, 이건 뭐냐면 결국은 어떤 외부 시스템이에요. 외부 서비스예요. 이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특정 정보를 긁어와서 그 정보를 같이 포함을 하는 거죠. 포함을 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방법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약간 좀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는 있는데, 결국은 처음에 봤던 recommendation이라는 standard object가 아무래도 좀 static이다 보니까 이 부분을 조금 더 Einstein을 통해서 이 recommendation 추천 자체도 조금 더 machine learning이라는 AI를 넣게 된 게 recommendation builder입니다. 그래서 이건 Dreamforce to You 2020년에 GA가 되었고요. 아직 보다 정확한 정보가 없어서 일단은 제가 간단하게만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걸 통하게 되면은 아까 그냥 우리가 쳐넣었었던 recommendation이 있잖아요. 그 recommendation 자체를 생성하고 유지하는데 역시 Einstein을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인화된 권장사항을 좀 더 만들 수 있도록 자동화를 한다거나 data science까지 쓰지 않더라도 쉽게 코딩 없이 할 수 있도록 recommendation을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릴 수 있고요. 역시 이 솔루션도 하나의 component로서 Lightning 플랫폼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Lightning 플랫폼의 component들, 뭐 flow라든가 이런 내용들과 역시 같이 섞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recommendation인데 이거 이제 사람이 만들 수도 있겠지만 뭐 사례에 대해서 솔루션을 추천한다든지 작업 순서에 맞게 부품을 추천한다든지 아니면 뭐 잠재 고객이라든가 고객에 맞는 어떤 다른 추천을 만들어내는 이런 recommendation object 자체를 이런 builder를 통해서 조금 더 다이나믹하게 만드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아이템이라든가 이쪽에 맞게 recommendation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contact에 맞게 offer를 recommend 한다든가 아니면 account에 맞게 어떤 뭐 제품을 recommend 한다든가 아니면 뭐 어떤 후보자들이 있죠. 뭐 HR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 어떤 후보자들이 있는데 이 후보자들에게 어떤 job을 추천을 한다든지 하는 형태로 할 수 있는 그런 recommendation object를 만들 수 있는 builder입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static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next best action을 보고 또 flow를 태워서 실제 이 circulation을 계속하면서 이 부분도 recommendation builder마저도 조금 더 유연하고 AI 기반으로 적절하게 상황에 맞춰서 추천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게 될 예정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 Einstein에 조금 가고 있으니까 다음번에는 저걸 하려고 합니다. 제가 앞서 prediction 할 때 스코어를 할 때 이제 뭐 quality가 필요하다 그랬었잖아요. 그럼 quality는 어떻게 측정을 할 것이냐? 그리고 실제 quality를 그러면 어떻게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방법론적인 게 될 텐데요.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다음 시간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